네, 안녕하세요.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저희는 오늘 파주시 야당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요, 야당역까지 도보 약 칠 분 거리에 그 뒤에 야당 프라자 상권, 그리고 운정호수공원, 그리고 저 끝에 보이는 추후왕대 스타필드 빌리지 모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단지 앞에는 편의점과 마을버스 정류장도 가깝게 있기 때문에 생활 편의적으로는 아주 괜찮은 입지에 나와 있다 봐주시면 되시고, 야당 역세권에 위치한 현장이기 때문에 뭐 필요하신 것들이 있거나 그리고 뭐 먹거리, 카페 같은 게 가까이 인접해 있어서 어 정말 괜찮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네 개동 스물여덟 세대로 되어 있는데 대부분 다 계약이 완료가 됐고 이제 분양 마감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요, 방 네 개 그리고 욕실 두 개, 넓은 루프탑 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복층 세대를 안내해 드릴 건데, 여기가 지금 복층이 정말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야당 역세권에서는 유일하게 볼 수가 있는 대형 평수의 이제 루프탑 테라스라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사억 초반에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생애 최초로 오시면은요, 약 한 오, 육천만 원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해가 바뀌면은 저희가 제 감정을 볼 겁니다. 그러면 플러스, 뭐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낮아질 수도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금액보다 적게 움직이시더라도 일단 연락을 주시면은요, 저희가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을 좀 잘 풀어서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야당 역세권에서 유일하게 볼 수 있는 정말 넓은 루프탑 테라스의 복층 세대입니다. 집 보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네, 분양 마감을 앞두고 있는 야당 역세권의 복층 현장에 저희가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 전실을 보니까 양쪽으로 키 큰 신발장만 총 다섯 칸이 있는데요. 여기 키 큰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폭이 진짜 한 일 점 오 배 큰 것 같아요. 타 현장보다. 그리고 아래쪽에 띄움 시공 높이도 아주 높게 잘 나와 있고 간접 조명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거울 선반 쪽에는 아래 서랍장도 잘 되어 있고요. 또 나갈 때 이렇게 스타일 체크하기 좋게끔 거울을 잘 시공을 해주셨어요. 일괄 소등 버튼은 앞쪽에 잘 나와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 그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 어 되게 초슬림형의 저소음 제품으로 잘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특징이 여기 폭이 되게 넓어요.
네.
여기 폭이 넓다 보니까 어 이쪽 공간에도요 좀 이렇게 예쁘게 꾸미시면은 어 되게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전실이 전체적으로 답답한 게 없네요. 일 번 방 볼게요. 네, 앞에 view가 아주 뻥뻥 뚫려 있는 일 번 방입니다. 어, 시스템 에어컨 잘 달려 있고요. 이중 창호의 실크 벽지, 그리고 바닥은 아주 세련된 강마루로 시공이 잘 되어 있어요.
일 번 방인데도 폭이 아주 좋고 어, 넓이도 아주 좋아서 어, 방 쓰시기에는 하나 불편함이 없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설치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바로 옆으로 이 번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이 번 방입니다. 어, 사이즈가요, 크게 나쁘지가 않아요. 그 여기는 현재 그 남아있는 복층 세대의 모델하우스로 꾸며놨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침대를 놓고 여기 옆쪽으로 뭐 책상 놓고 하시더라도 뭐 아이들 장 하나를 짜주신다던가 뭐 붙박이장을 하나 하실 공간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방 사이즈가 어, 정말 좋다는 거 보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모든 옵션 사항은 다 동일해요. 자, 이제 공용 욕실로 가볼 건데, 나오시기 전에 여기 현장에 특징이 있는데, 실제로 여기 지금 벽지 보여요?
벽지가 없어요.
없죠.
네.
모든 부분이 다 인테리어 보드와 포세린 타일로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정말 오래오래 잘 관리하면서 쓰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자, 그리고 공용 욕실 볼게요. 자, 봐봐요. 공용 욕실을 이렇게나 잘 해놨습니다. 여기가 지금 분양 속도가 초반에 정말 줄 서서 계약할 만큼 빠르게 했던 현장인 만큼 어, 이제 <laughs> 남은 세대가 없어요. 없어서 이제 좀 빨리 보셔야 되는데, 보면 도기 배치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이런 데도 다 조적으로 만들어 주셨고, 네, 저기 스프레이건도 되어 있죠. 터치식 엘이디 조명 거울로 딱 되어 있고, 함도 예쁘고요. 그리고 이것도 다 조적으로 해놨는데, 이런 샤워 파티션조차도 이렇게 예쁘게 디자인을 해놨단 말이에요. 심지어 이게 불투명이네. 보통 샤워 파티션 하면 다 투명이잖아요. 자, 이렇게 들어오면 안 보이죠?
음, 네. 네.
예, 이렇게 다 불투명으로 되어 있고, 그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에 또 한쪽에 이런 벽면도 다 타일을 따로 썼기 때문에 좀 따뜻한 느낌도 드네요. 어, 전체적으로 세련됐다. 그리고 욕실에 이것도 비춰주세요. 이제 여기가 불이 꺼지면은 안에 사람이 없는 거고, 불이 켜지면 이제 있는 거겠죠. 이제 이런 것까지 세심하게 다 이제 해주신 것 같아요. 저희는 그대로 안방으로 쑥 들어볼게요. 자, 이제 안방입니다. 어, 역시나 안방이 사이즈가 좋은데 뭐가 특징이냐면 채광이 일단 너무 좋아요. 일단 남향을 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직접적으로 와, 해가 채광이 쫙 들어오는 게 어, 안방 지금 현재 따뜻하거든요. 보일러를 안 뗐는데도 집이 되게 따뜻해요. 예, 이렇게 큰 침대를 놓고도 예, 좌우로 여, 여분의 폭도 남아 있고요. 여기 앞쪽에 유선단자도 있어서 앞쪽에는 티비를 또 하나 더 설치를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요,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해놨어요. 되게 세련되고 깔끔하게 해놨는데 딱 디귿자 구조에 딱 이렇게 시스템 선반을 해놨거든요. 시스템장을 해놨는데 여기에 보면 구성이 워낙 좋아요. 옷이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부부 두 계절 정도는 이렇게 데일리 의류는 다 넣으실 수가 있고, 서랍장의 선반의 구성을 되게 좋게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 욕실인데 이제 이게 포인트예요. 딴 데 가면은 요 타입의 요 two bay 구조가 되면은요, 요, 한 요 정도밖에 없을걸요, 욕실이?
네.
네, 욕실이 보통 여기까지밖에 없는데 여기는 완벽하게 안쪽으로 샤워 해놨죠. 샤워 시설을 해놨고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에 코너 선반 도기 배치 잘 되어 있고 거의 공용 욕실하고 큰 차이가 없게끔 퀄리티가 아주 좋게 잘 해놨어요. 예. 그리고 또 옆으로 또 나가서 자, 이제 거실입니다. 여기가 복층 세대이긴 하지만 아래쪽 단층 평수가요, 아래층만 여기 아래층만 삼십팔 평형이기 때문에 진짜 넓습니다. 그 또 이렇게 와이드한 거실을 찾으셨던 분들은 아주 좋으시겠죠. 그리고 구성도 워낙 잘 해놨기 때문에 어, 집이 이런 타입은 또 찾으시려면 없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분양가도 워낙 저렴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예, 또 유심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그 티비월 같은 게 이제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티비 이렇게 인테리어 보드로 시공을 해주셨고, 그 뒤에는 이제 템바 보드로 또 다 고급 시공을 다 디자인을 맞춰놨어요. 집이 전체적으로 약간 베이지 톤에 세련되면서 좀 깔끔한데 따뜻한 느낌이 드는 집이에요. 그리고 여기 비디오폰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주방 거실만 이용하는 보일러 온도 조절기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주방이 진짜 잘 되어 있는데 이 주방을 설명하려면 그렇죠, 실장님이 그렇게 보여줘야 돼. 그래 이 주방이 설명이 돼. 와, 진짜 넓어요. 주방에 진심인 분들은 어, 진짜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넓기도 넓은데 이 폭도 폭도 너무 좋고요. 그 여기 식탁도 따로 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식탁을 따로 놓으실 이유가 없어요. 식탁을 너무 예쁘게 한쪽에 잘 해놨거든요. 그 여기도 이제 식탁으로 따로 쓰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나와요. 높이가. 우리 실장님들 잘 말씀하시는데 이 후드의 높이가 높기 때문에 큰 솥이나 이런 걸 놓으셔도 되게 이렇게 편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다른데 시공 잘못한 데 가면 이거 한 요쯤에 달려 있거든요.
네, 그쵸.
<laughs> 네, 쓰, 쓰임새가 없어. 그 잘못 지은 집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인덕션 두 구에 하이라이트 하나 무상 옵션으로 드려요. 어, 근데 이런 것도 되게 세심하게 잘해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요리에 진심인 분들은 여기에 또 소스통 올려놓을 거잖아요.
음, 네.
예, 그렇게 하실 거잖아. 그리고 여기 이제 코너에 이제 콘센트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소형 가전도 꾸며 쓰실 수가 있고, 하츠사의 사각 개수대가 되게 깊은 게 들어갔어요. 설거지 하실 때 배져질 일이 덜 하겠죠. 주방 환기창까지 완벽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잘 나와 있고 상부장, 하부장 빽빽하게 다 채워져 있어요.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도 한쪽에 예쁘게 잘 들어가 있죠. 그 위에 상부장도 잘 되어 있는데 주방 옆 다용도실이 같이 붙어 있어서 이렇게 딱 나와 있습니다. 동선적으로 쓰기가 너무 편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조 수전도 뽑아놔드렸죠. 그리고 여기 워시타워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대로 딱 워시타워 놓으시고 앞에 여유 공간 쓰시면 됩니다. 층고가 워낙 높아서 여기에 이제 전동식이라던가 이제 뭐 수동이 됐던 그 빨래걸이 같은 거 여기 딱딱 설치해서 좀 내려오고 이렇게 하면 같이 바로 쓰시면 되게 좋아요. 환기창도 잘 나와 있고 탄소 코팅 워낙 두꺼워요. 습기결로 곰팡이 부분에서 예방이 잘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옆으로 와볼게요.
자, 이제 여기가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건데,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이 폭을 넓게 썼어요. 그리고 여기 여유 공간 있는 쪽에도 짐 보관하실 수가 있고요. 저 안쪽에 콘센트를 괜히 만들어 드린 게 아니에요. 혹시라도 이제 청소기라던가 이제 좀 놓으시기 애매한 것들은 여기 안쪽으로 놓고 쓰셔라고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복도로 올라가는 계단에 손잡이도 있고요. 안전하게 이제 이렇게 순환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편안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 저희는 복층 가서 만나볼게요. 네, 저희는 이제 복층 공간에 왔습니다. 아, 이제 되게 찾기가 힘들죠. 정말 완벽한 넓은 큰 대형 평수의 이제 그 루프탑 테라스 공간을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딱인 그런 복층이죠. 여기 복층이 딱 이렇게 방 하나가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아이들 공간으로 꾸며주셨는데 이런데도요, 다 선반을 만들어서 깊이감 있게 되게 선반을 잘 해놨거든요. 안쪽이 되게 깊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 많이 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여기 오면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물론 아이들 놀이방, 공부방 쓰시려면 여기 아이들 충분히 좋아하겠죠.
네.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야외 루프탑 테라스 같은 경우에도 인조잔디와 데크를 다 깔아놨거든요. 근데 이 방을 아이들 놀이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저희 그 손님분들 같이 이제 그 집에서 사업을 하신다던가, 예, 그리고 또 재택근무를 하신다던가, 그리고 또 음향 장비를 또 하신다고 해서 놓으시는 분들은 이 바깥으로 창고를 만들어서 같이 쓰시기에도 좋고, 또 이런 루프탑 테라스 이제 완벽한 이런 복층을 찾기가 일단 어렵기 때문에 또 요런 거 찾으셨으면은 좀 빠르게 나와 주세요. 그리고 여기 앞에 다 보일러 시공으로 해드렸기 때문에 또 난방 절감 효과가 있죠. 자, 그럼 저희가 루프탑 테라스를 한번 소개해 봐 드릴게요. 한번 나와 보세요. 여기가 디귿자 구조로 해서 정말 크게 잘 되어 있는데, 딱 그 앞에 그 여기를 이제 오픈 공간이라 치면 앞에 이렇게 딱 나와 있는 데라 이렇게 같이 여유 있게 쓰시기가 좋아요. 여기 인조잔디를 깔아놨죠? 어, 수도 뽑혀 있습니다. 수도도 뽑혀 있고요. 이렇게 와보시면은 여기 안쪽으로 여기까지도 쓸 수가 있어요. 저 뒤에 황령산 view부터 해가지고요. 일단 시야가 전체적으로 막힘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와보시면 여기 위에는 또 데크를 해놨는데, 만약에 창고나 뭐 놓으실 게 필요하다 하시면 저쪽으로 놔도 되고 이쪽으로 설치를 하셔도 됩니다. 데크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에 왜 이렇게 스카이 어닝 위에 하나 딱 올리시면 여기서 바베큐 파티 하시기에도 좋고요. 되게 뭐 쓰임새가 아주 좋죠. 어, 저쪽으로요, 추후왕궁 스타필드 빌리지, 그리고 뭐 호수공원, 야당 프라자 상권의 야당역까지 바로 앞에 다 보이네요. 자, 이만한 복층이 없어요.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발빠르게 나와 주셔가지고 그래도 좋은 혜택 받으시면서 또 이런 집도 한번 계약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희는 또 좋은 집 찾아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